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HONGSAM KIDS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오, 예. 네, 왜 홍삼이냐? 네, 홍성진, 홍성민, 홍성윤.
홍성민.
아기가 3명 있기 때문이죠. 네, 근데 홍성민과 홍성윤은 바빠요. <laughs> 네, 홍성민은 지금 게임을 하고 있고요. 홍성윤은 네, 아직 네, 13개월이기 때문에 네, <laughs> 어딘가 돌아다니면서 네, 바쁩니다.
바쁩니다.
뭐 다 깨물어 먹고 뭐 이렇게 막 다 빨고 다 네, 돌아다니고 있어요.
빨고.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정신이 멀쩡한 네, 홍성진 양과 네, 홍석화 아빠 둘이 일단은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요리를 해주신 홍성진 선생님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할까요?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아주 맛있는 마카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카롱이 뭐죠?
마카롱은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마카롱은 네모난가요? 동그란가요? 뾰족한가요?
동그랍니다.
아, 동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막 침이 나. <laughs> 네, 생각만 해도 침이.
아니, 아니.
동그랗고 바삭하면서 부드러운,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아주 달아요.
아주 달콤해. 네, 그래서 아빠가 가끔 프랑스 출장 갈 때 사온 그걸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요?
네. 네. 그게 뭐죠?
마카롱 사왔잖아요.
그래요?
어우, 괜히 사왔어. 기억 하나도 못해. <laughs> 아빠 프랑스에서 그 출장 갈 때마다 제일 유명한 마카롱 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사갖고 왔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근데 뭐가 문제였냐면, 아, 모르는구나. 근데 뭐가 문제였냐면, 거기서는 너무너무 이쁘게 막 이렇게 진열돼 있는 거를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된 걸 사갖고 오면은 우리나라에 와서 뚜껑을 딱 열어보면 가루가 돼 있어.
네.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laughs> 항상 이렇게 가루를 갖고 와가지고 아빠가 이거 맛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가루 찍어 먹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래요. 원래는 동그랗고 부드럽고 바삭한. 그러니까 네, 오늘 한번 그럼 만들어 보면은 되겠네요.
네.
아빠 출장 갈 때보다 더 맛있는 걸 만들어 줄 수 있나요?
네.
그럼 오늘 들어갈 재료를 먼저, 네,
자,
마카롱 만들기 재료.
만들기. 달걀 흰자 63g.
자, 달걀 흰자 63g, 그 다음에 설탕 어우, 한글 아주 잘 익네요.
네. 설탕 60g.
또
아몬드 가루 82g.
그렇습니다.
Sugar powder 75g.
아, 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흰자를 거품을 낸다.
네, 그럼 먼저 여기에 흰자를 네, 이렇게 네, 해놔야겠군요.
잠깐만.
달걀 한번 보여주세요.
아, 달걀 3개.
달걀. 네. 네. 근데 3개가 될지 2개가 될지 63g에는 얼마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2개를 먼저 해보고 재봅시다.
네. 네.
네.
네.
이건 어디서 누구네 달걀이죠?
빡빡 하는 닭다기에.
<laughs> 네. 아, 그 닭 이름이 뭐였죠?
닭다기.
이름.
엘리지?
네.
엘리자?
엘리자랑 데이빗이랑 네, 둘이 사랑하는 닭이 있었는데 그 중에 닭이, 네, 엘리사가 달걀을 먼저 낳았어요. 뻑! <laughs> 이렇게 난 거를 우리가 몰래, 이제 사람들이 몰래 또 하나 놔보세요. 아, 뻑! 하고 난 거를 몰래 갖고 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마카롱을 만든 거죠. 네, 엘리사는 자기가 낳은 달걀이 마카롱이 될 줄은 전혀 모르고 있을 겁니다. 그럼 먼저 흰자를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자.
깨볼게요. 아빠가 흰자를 되게 여기다 분리를 잘해요.
네. 아, 진짜요?
아빠는 한 손으로도 계란을 깰 수 있어요. 보여줄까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노른자하고 같이 나와.
아, 이렇게 흰자를 화내려고 그랬어요, 아빠한테.
아니요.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아빠한테 화내려고.
아니.
<laughs> 자, 이렇게 흰자만 살짝.
조심하세요. 아.
아,
저도 잠깐 해볼까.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은 벌써 이게 33g이에요. 그러니까 63g이라는 거는, 네.
네. 33이요, 벌써?
정말 맛있는 룰이라군요.
날달걀 먹으면 안 돼요.
미안해요, 엘리사. <laughs> 그러면 두 번째. 너 한번 해볼래요, 여기다 계란?
네네. 혹시 모르니.
자, 잘 한번 깨서 여기다, 네.
네.
아! 아! 아, 네, 깨졌어요.
되나요?
네네.
이렇게 해서?
망했어요. 우리 망했어요. <laughs>
괜히 했네요.
노른자가 들어간 걸 어떻게 하죠? 자, 여기다 잘 놔보세요.
네, 뭘요?
노른자를 이제 여기 노른자 들어간 거는, 자,
어떡하지?
좋은 생각이 있어요.
아, 이렇게 살짝. 아, 좋은 생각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아빠가,
여기 노른자 이런 거 빠졌을 때는 어떤 물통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디 TV에서 봤는데 어떻게 노른자가 쏙 빨리더라고.
네, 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쉽지 않죠.
우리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아빠가 문을 열어줄 테니까 달걀을 하나를 더 갖고 와서 이건 내일 아침에 계란 후라이를 맛있게 해 먹읍시다.
네?
네? 네, 계란 후라이를 맛있게 해 먹을 테니까, 네, 계란을 하나를 우리 또 갖고 옵시다.
네?
네, 그럼 다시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다시 우리, 에이미였나요? 닭 이름이 뭐였죠?
엘리자?
엘리사. 엘리사? 네. 약간, 네, 닭이 이름을 바꿨을 수도 있어요. 네, 엘리사한테 다시 잘 얘기해가지고 달걀을 다시 구해갖고 왔습니다. 자, 뻑!
네, 하나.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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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아, 네, 두 개를. 아빠가 이번엔 해볼까요? 아빠는 흰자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빠는 옛날부터 엄마가 왜 아빠랑 결혼했는지 알아요?
달걀 잘 까서.
흰자를 잘 까. 졸려요?
아니요?
<laughs>
아니.
자, 하겠어요. 우는 거예요?
아니요.
네.
하품해서 그렇지.
자, 흰자. 이거를 약간 좀 치울까요?
네. 안 보이니까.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였는데, 네. 네, 잘 됩니다. 이렇게 살짝 걱정하지 마시고, 노른자는 웬만하면 잘 터지지 않아요.
나중에 한 것도.
뽁. 네.
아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 껍질에 다 노른자를 옮겨가면서 그러면 되죠.
네. 아, 네. 됐어요. 네. 허.
내가 먹고 싶었는데. 다음 달걀은 내가.
애기들은
아, 맛있다고.
안 돼요.
아니요.
날달걀 먹으면 안 돼요. 날달걀.
그럼 조금만. 조금만. 나가 먹었어. 망했어요?
아니요. 저는
망할 사람이죠. <laughs>
절대. 이거 보세요. 흰자만 통 나왔죠.
조금만, 조금만.
네.
아빠 아직이야?
너 일로 와봐.
잠깐만 기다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우리 두 번째 아이가 근데 너무너무 촬영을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응. 뱉어내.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자, 이 계란 두 개를.
몇 그램이야? 87이잖아.
아니에요. 이거 접시를 안 재서 그래요. 두 개가 맞아요. 이거를 가지고 이 통에 넣고 거품을 내 갖고 오겠어요.
그럼 다시.
설탕이랑 섞은 다음에.
네. 네.
알았죠? 그럼 잠깐, 네, 우리가 막 저도 되는데 우리 집에는 기계가 있어요. 이렇게 재는 척만 좀 할걸. 자, 여기다 넣었어요. 자, 저옵니다. 우와.
오, 진짜 오래 걸린다.
볼까요? 짠.
진짜 반죽 많이 됐다.
아, 반죽이 됐네. 오, 너 거짓말 되게 잘한다. <laughs> 거짓말. 진짜 같은데. 너 혹시 아빠한테도 뭐 속이고 있는 거 있어요?
네?
<laughs> 속이고 있는 거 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네, 이게 바로 머랭이라는 거군요.
어? 아니,
네. 자, 그럼 자, 이번에 HONGSAM KIDS. 네, 두 번째 어린이가 또 왔네요. 코딱지 하지 마시고요. 네. 자, 그러면은 네, 자, 아몬드 가루와 슈가 파우더를 네, 여기다가 넣고 채를 칠 거예요.
네.
네.
아몬드 가루가
맨 처음에 아몬드 가루가 이겁니다. 이거.
82예요.
네. 아몬드 가루 여기다가 잠깐만요. 예, 82g 넣어주세요. 82. 됐어요. 됐어요. 아주 좋아요, 아빠.
82 딱 맞췄어. 피라미드다.
피라미드 같이 됐죠? 자, 우리 성민이도 할 걸 여기다 줄게요. 네. 자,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자, 이걸 여기다 이렇게 부으세요. 이 채 위에다. 네.
어휴, 큰일 하셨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큰일 하셨어요. 자, 여기다가, 네, 아니, 이건 또 누나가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그럼 sugar powder, sugar powder.
같이 넣은 건가요?
아, 여기다 이제 75g 잴 거예요. 75g. Sugar powder 75g.
슈가 파우더는 제가 아까 했은.
아니에요, 누나가. 너 총 쏘고 왔잖아. 너 손은 씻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구경하면 돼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건 눈 피라미드다.
77.
77. 2g을 더 넣었어요. 자, 그럼 2g을 어떻게 하죠?
좀 더 되네요.
좀씩 우리가 찍어 먹읍시다. 네, 빨리 찍어 먹어요.
저도요.
냠냠냠냠냠.
아, 달다!
아유, 너 다 흘리고. 됐어요. 몇이에요?
75. 달다.
네네. 75g 딱 맞아요, 이제. 네, 그만 주세요, 그만 주세요.
왜 74로 더 넣으세요?
뱉어!
75나?
뱉어!
75다.
뱉어! 딱이죠. 자, 이제 이것도 여기다 붓겠습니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데. 아빠가. 네.
잠깐만, 미니요.
마음을 넓게 해야 되는데, 너희가 바닥에 난리를 낼까봐 아빠가 걱정이 되네요.
하늘에서 땅콩 나옵니다.
네.
아빠 이것 좀 해.
물을 섞어보겠습니다.
아니야, 아직.
안 진하게 다시.
아무것도 이제 먹지 마. 알았지?
대신 뭔가가 떨어지면. 이제 그만 먹지 마. 이제 진짜 먹겠어.
다시 박수 3번. 자, 여기 머랭이 이렇게 나왔어요. 머랭, 머랭, 머랭.
나 먹고 싶어.
네, 완전히 붙어서, 네, 이렇게, 네, 안 떨어지죠?
이거 보고.
이거를, 네, 이렇게 나눠서 부어야 돼요. 나눠서 한 번에 부으면은 떡이 돼. 떡이 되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떡은 좋아하죠. 근데 이게 떡이 되면 이건 마카롱이 돼야죠.
네. 맞아요.
네, 자, 좀씩.
그거
자,
그건 동그랗게 해야 돼요.
네, 이거를 좀 오랫동안 해서 이게 아주 끈적끈적하게 될 때까지 이걸 잘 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자, 자, 끈적끈적하게 될 때까지 잘 저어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게 모양이
이건 좀 길 수도 있어요.
이게 죽처럼도 안 되고 너무 끈적 물처럼 돼도 안 되고, 네, 너무 이렇게 돼도 이게 막 구울 때 갈라져요.
맛있겠다.
<laughs> 왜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
맛있게 생겼으니까.
맛있겠다. 나 지금 맛보면 안 돼? 섞은 거는?
안 돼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침 닿으면은 망해요.
맞아요.
알았죠?
망하면, 아니, 침 닿으면 물이 될 수도 있고, 죽이 될 수도 있고, 떡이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이 계란 이런 거기 때문에 침 닿으면은 물 돼요. 그럼 망하는 거예요.
떡이 될 수도 있어요. 할 때도 가만하지 않아?
아빠 내가 짜지 않은데 계속 나와 얘가.
알았어.
자, 여러분, 이렇게 마카롱이 완성됐어요. 우! 근데 이거는 가까이 보여주면 안 돼요. 망했어요. <laughs> 이게 원래 마카롱 파는 거 보면 이렇게 볼록한데 우리 거는 쭈글쭈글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보여주면은 다 들켜요. 근데 우리 이렇게 멀리서 보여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오, 마카롱이 정말 탱글탱글하게 잘 구워졌네요.
오.
우, 안 보이죠? 네.
<laughs>
자, 그럼 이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진 마카롱을 자, 이렇게 뒤집어 놓고 뒤집어 놓으세요. 이렇게 짜세요.
아, 네.
짝을 맞춥시다. 얘랑 얘랑 친구예요. 둘이.
그럼 얘랑 얘랑인가?
얘랑 얘 작은 애랑 얘랑 둘이 친구 할 거고요. 할까요? 그럼 이게 남네요, 하나.
좋아요. 네.
<laughs> 남은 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먹었어.
<laughs> 자, 먹어보세요.
<laughs>
자, 근데 비교를 해야 돼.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여기에 달콤한 크림을 뿌리고 먹는 거랑 그냥 먹는 거랑 맛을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그냥 먹는 건 어떠세요?
달아요.
그냥 달기만 하죠? 네. 고소하면서 촉촉하면서 겉은 바삭하면서, 네, 아주 그냥 버터의 깊은 맛과 이런 것까지 느껴지지 않죠?
네.
그런 게 느껴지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크림을 올리면 되죠.
<laughs>
네, 제가 먼저 아빠가 하나를 보여드릴까요? 네.
네.
자, 이게, 네.
맛있다. 어머.
뭔가 터질라 그래요.
뭐 터진.
뭔가 막혔어요. 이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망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잘 안 나오게.
안 돼.
이게 구멍이 막혔나 봐요. 막혔어요. 이렇게 하다가 뻥 하고 터지면 어떡하죠? 자, 귀 막으세요. 왜 안 나올까요? 나옵시다.
몇 방울밖에 안 나.
<laughs> 이러면 이게 왜?
구멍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옆에서 나오고 있어요.
뭔가 조금 빠질 것 같아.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어떻게 할까요? 이게 혹시 빵 하고 나오면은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으니까 뻥 하고 소리를 입으로 내주세요. 알았죠? 뻥.
아! 아! 이게 뭐야?
아닙니다. 이렇게 두 개. 네. 자, 이거 두 개 뚜껑 닫아보세요. 좀 가운데로 약간, 네, 이렇게 아무도 안 봤죠? 네, 하고 두 개 닫아보세요.
이게 뭐야?
마카롱. 오, 예.
사람이 조금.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카메라에 대보세요. 자, 마카롱입니다. 자세히 안 보이죠? <laughs> 됐어요, 됐어요. 자, 두 번째 거.
아니,
오, 예, 예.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이건 잘 나오네.
아, 네, 뚜껑 닫으세요.
얘랑 얘랑 짝이 좋아.
네네. 네.
오, 이거는 괜찮아.
제가 그래도 가까이 가보세요. 뭐 잘 보이죠? <laughs> 자, 그다음에 요거 성진이가 한번 짜볼래요?
얘랑 뭐죠?
얘랑 얘랑 얘예요.
얘랑 걔죠.
자, 한번 짜보세요.
아, 저요?
네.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친구. 네.
친구야. 쳐라. 오.
오, 이런 건 좀, 약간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약간만. 손가락 하나로만 가립시다. 오, 예. <laughs> 그다음에, 예.
<laughs>
성진이가 짜볼래요?
네.
네, 짜세요. 오, 듬뿍 가까이 듬뿍.
듬뿍. 됐어, 됐어.
아, 예. 아까 망한 거 좀 더 넣을까요?
아, 좋아요.
오, 예.
오. 오, 이건 망하지 않았어.
아, 네네.
여기 살짝. 이게 뭐죠?
왠지 되게 느끼해.
느끼해요?
<laughs> 아니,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이 모를 수도 있어요.
느끼해. 버터맛!
제 생각에는 버터랑 설탕과 계란 노른자를 넣고 끓였거든요.
끓였다고요?
네, 따뜻한 물에 끓여서 이제 이걸 다시 굳힌 거예요. 근데 그동안 굳는 사이에 설탕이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 다 안 돼.
그리고 우리는 위에 버터만 따온 거죠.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버터 마카롱이에요. <laughs> 다음번에 먹는 사람이 그 밑에 가라앉은 설탕 마카롱을 먹겠죠.
느끼한 마카롱.
이거는 버터 마카롱이에요. 네.
저 이거 조금 먹어.
이제, 예, 근데 대신에 맛있게 보이게 먹어야 돼요. 네, 아직 이걸, 네, 지금부터 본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까 과정을, 더러운 과정을 안 보여주고 지금부터 그냥 맛있게 먹는 사람.
네.
어우, 예. 어떠세요? 아까의 달콤한 맛을 이 버터의 느끼한 맛이 딱 이렇게 팍 잡아주지 않나요? 진짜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
아, 네. <laughs> 한 방울만. 네.
한 방울이요?
어우. <laughs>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결론은 마카롱은 우리가 재밌게 만들면 대충 만들어도 맛있다. <laughs> 망쳐도 맛있다. 마카롱. <laughs> 자, 이제 우리 만든 맛있게 먹는, 네, 우리 맛 전문가, 네, 미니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 드시고 어떤 맛인지 한번 평가를 내려주세요.
네.
자. <laughs>
맛있네요.
네, 어떤 맛이에요? 어떤 맛?
약간 달콤하고
네. 네.
바나나 맛이랑 크림 맛도 나요.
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바나나 이렇게, 네, 설탕에 약간 바나나 뭐 그런 향이 들어갔거든요.
난 비린 맛.
비린 맛 아까 맛있대. 비린 뭐 고등어 맛이나요? 고등어?
자, 먹어보세요.
네. 그리고 또요.
비린 단맛이 나요.
저요.
비린 거는 뭔지 알았어요.
뭐였죠?
아빠가 손에 아까 묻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짝반짝하죠? 손에 묻은 크림을 이렇게 여기다 올려가지고 그 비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네.
또, 뭐였지? 그때 만들 때 좀 더 많아져서 먹어서 또 먹고 싶다고 한 거 뭐였죠? 흰색 그거.
머랭, 머랭.
머랭 그거 있죠?
네.
머랭 맛도 나고요.
머랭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어제 이제 거품을 만들고 남은 머랭을 거품기에 묻은 거를 우리 어린이들이 다 빨아먹었어요. 이렇게. <laughs> 네. 우리 머랭을 좋아해요. 사실은 우리 다음번에, 네, 계란을 이렇게 거품을 내서 그 거품만 먹읍시다. <laughs> 네.
좋아요.
굳이 마카롱을 안 만들어도 돼요. 네, 우리끼리 만들면 뭘 먹어도 재밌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네. <laughs> 자, 어때요?
맛있어요.
맞아요.
그냥 설탕을 찍어 먹어도 맛있지 않나요? 우리끼리 만들면? <laughs> 네. 자, 여러분 즐거운 마카롱 만들기 시간이었습니다. 자, 네, 지니도 하나 드셔보시고요. 아, 여기다 저도 약간 먹는 거 소리를 한번 여기다 드려도 되나요?
이거 한 개 나온 건 누가 했?
네.
한 개 먹은 건 누가?
네. 맛있나요?
네,
여기 한 개 남은 건 누가 먹죠?
네. 어우, 그것만 관심이 있군요. 네. 아빠 거예요. 네. 성민이는 먹으면 안 돼요.
걱정 마세요.
네.
이 빵 어차피 저기 많으니까 다 먹으면 돼요.
아니에요. 이게 거품이고 마카롱 다예요.
네.
네. 저거는 염소 줄 거예요. 염소.
염소 갖다가 먹겠어요?
<laughs> 염소 마카롱 좋아해요. 자, 아빠 입에 요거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실험해볼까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
나 할 수 있어.
그래.
왜?
여기 모든 걸 살다 먹어야지.
<laughs> 성민아, 누나가 먹었어. <laughs> 너도 들어가나만 나나 보기만 할 거예요. 알았죠? 저쪽 보고 해야죠. 저쪽 카메라 보고. 들어가나 나오나 한 입만, 한 입만. <laughs> 다 먹어버렸네요. 네. 여러분, 마카롱 맛있었어요? 네, 손가락에 있는 거 빨아 먹어볼까요? 맛있군요. 네, 그럼 오늘 즐거운 마카롱 만들기 시간을 네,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네, 자, 우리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그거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뭐라고?
하트도 꾹꾹. 하트 꾹꾹.
아, 하트 꾹꾹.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트
하트.
하트도 꾹꾹.
꾹.